어, 어, 퇴근 후 다시 할게요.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죠. 처음부터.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그래, 바로 이거야.
네, 그럼 지금 슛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애터미 사업 사 년차 선배 박사장 박지영입니다. 어, 저는 애터미를 하면서요, 하고 싶은 음악을 다시 준비를 하고 있고요. 현재는 예쁜 두 딸을 둔 엄마이기도 합니다. 어, 제 첫 직업 이력은 조금 독특한데요. 밴드 보컬 활동을 십 년 정도 했었고요. 또 대기업에서 사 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내 본업이 있으면서도요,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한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애터미 부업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퇴근 후 애터미에 초대된 첫 번째 선배라서 사실 굉장히 떨리고 또 한편으로는 설레기도 하는데요. 어, 여러분보다 먼저 내 시간을 충분히 활용하면서도 또 추가 수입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던 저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꿈이 가수였습니다. 무용 전공으로 대학에 들어갔지만요, 제가 음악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대학교 락 동아리에서 보컬 활동을 했었거든요. 어느 날 제가 그 홍대 클럽에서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 기획사에서 제 모습을 보고 캐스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규 앨범을 내고 삼 년 정도 방송 활동을 했었는데요. 어, 그 기획사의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아쉽게 그 활동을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노래 한 소절 한번 지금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감사합니다. 십 년 정도 라이브 밴드에서 보컬로 활동을 하면서요. 또 강남 실용음악학원에서 보컬 강사로 이십 대 전부를 바쳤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서른이 넘어가니까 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밀려오면서요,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유명 통신 대기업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직장 생활은 나름 만족했어요. 왜냐하면 어, 밴드 보컬 활동을 취미로 전향을 하면서 또 지금의 남편을 만나고 또 전국 칠 위 안에 드는 실적으로 나름 회사에서 인정받으면서 안정적인 수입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문제는 제가 오후 다섯 시에 출근을 해서 새벽 두 시에 퇴근을 하는 야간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한 번 아침에만 아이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가장 엄마 손이 필요할 나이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요. 정말 너무 가슴이 아프고 아이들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아이를 가지신 엄마들은 모두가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두 아이의 엄마가 되다 보니까 그 책임감이라는 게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뭐든 다 해주는 멋지고 존경받는 엄마가 되고 싶은데 저희 남편과 제 소득만 가지고는 그냥저냥 먹고 사는 평범한 삶밖에 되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래의 꿈나무인 두 딸을 위해서 어, 추가 소득에 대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네, 회사와 육아를 계속 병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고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어떤 직업이 있을까, 부업이 있을까 하면서 찾던 중에 어느 날 제가 집 앞에 있는 시장을 걸어가고 있는데 반영구 수강생 모집이라는 간판을 보게 되었습니다. 뭔가 이끌리듯 그 안에 들어갔는데요. 마침 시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고 그래, 바로 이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수강 신청을 하고 어, 그 기술을 익혀서 작은 샵을 하나 차리게 되었는데요. 근데 이게 제 생각처럼 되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오후 다섯 시에 출근을 해서 새벽 두 시에 일이 끝나잖아요. 조금 자다가 아침에 어린이집 애들 챙겨서 보낸 다음에 바로 샵으로 출근을 하는 거예요. 또 샵에서 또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가 또 바로 회사로 출근을 하고 이 생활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게 정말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아니요, 전혀 괜찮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느 날 육 개월 된 둘째 아이가 장중첩증으로 인해서 병원에 좀 오랫동안 입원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저는 어, 회사, 또 육아, 병원, 또 샵, 이 네 가지를 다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병원에서 저도 모르게 쓰러진 적이 있었어요. 그게 그런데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아이들과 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요. 그 미안함을 보상하기 위해서 회사와 샵 운영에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요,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더더욱 부족해지고 둘째 아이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도 아이한테 오롯이 시간을 쏟을 수 있는 입장도 아니었고요. 또 첫째 아이도 계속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할머니 손에 맡겨지는 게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미안했습니다. 사실 애터미는 엄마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저희 엄마는 이미 애터미 사업을 알아보고 계시는 중이었어요. 저한테도 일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너 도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시간에 치이면서 살 거냐고 애터미 좀 알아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귀에 들려오지도 않던 그 애터미가 그제서야 들려오기 시작한 거죠. 네, 제 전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제 인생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접할 기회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다단계는 나쁜 거라는 부정적인 인식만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 어느 날부턴가 제가 운영하는 샵에 엄마가 애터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계속해서 데리고 오시면서 애터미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 아이가 아픈 후부터는 샵에서 미팅하는 그 내용들이 귀에 조금씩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내 직업의 미래 최대 수입과 애터미 사업의 미래 최대 수입을 비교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다니는 직장에서 받는 고정적인 수입과 또 샵에서 창출되는 수입은요, 시간의 자유가 없이 하루 꼬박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노동 수입이잖아요. 그런데 애터미 사업은 내가 그렇게도 절실히 필요로 했던 시간의 자유와 함께 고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시스템 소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한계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하죠. 애터미 사업은요, 시간이 정해져 있는 사업이 아니라 내가 직접 시간을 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업이거든요. 어, 현재는 아이들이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는 시간에서 자유로운 엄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학교나 어린이집 행사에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어, 이렇게 시간은 점점 여유로워지는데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소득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직장인 박지영과 애터미 박지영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요, 내 시간을 내가 쓸 수 있다라는 건데요. 또 나를 위해서 쓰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제 자신을 더욱더 아끼게 되고요. 또 나를 위한 투자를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자존감도 높아지면서 삶의 퀄리티 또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직장인 박지영은요, 시간에 쫓기는 피곤한 삶 때문에 얼굴색도 칙칙했고요. 버짐도 피고 푸석푸석 했었어요. 그런데 애터미 박지영은 제가 예전에 피부가 이랬었다라고 아무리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도 믿지 않을 정도로 빛이 나는 얼굴이 되었습니다. 믿어지시죠?
아이들에게는 원하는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는 엄마, 그리고 우물안 개구리가 아니라요, 이 넓은 세상을 직접 눈으로 보여주면서 정말 하고 싶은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못다 이룬 음악에 대한 아쉬움이 좀 남아있는데요. 어, 예전에 제가 음악했던 시절에도요, 내가 원하는 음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남들이 원하는 음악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원하는 음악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꿈을 꾸고 있고요. 또 애터미 라이브 밴드를 만들어서 전 세계 애터미 세미나에 초청이 돼서 희망을 노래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저는 무조건 이 부업을 선택을 하려면 인세소득을 선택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수익이 아무리 커진다고 해도 일의 강도는 전혀 줄어들지 않는 노동소득은 그렇게 오래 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애터미 사업은요, 다양한 생필품을 취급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반 소비자가 되면서도 또 이 제품들을 주변에 알리면 사업도 되는 노력에 의한 인세소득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시간적 자유가 보장이 되는 일인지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소 변경 후에요, 본격적인 사업 이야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요즘 시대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콘텐츠를 시청해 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이따 다시 만나요.